이른바 공정 수능 논란 이후 지나친 사교육이 우리 사회를 얼마나 황폐하고 만들지 있는지 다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해 사교육비는 이십육조 원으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는데요. 이비에스 뉴스는 이 같은 사교육 문제와 해결해야 할 과제를 연속 보도로 짚어보겠습니다. 그 첫 순서로 최악의 불경기 속에서도 무서운 속도로 몸집을 불리며 나홀로 호황을 이어가는 학원가를 돌아봤습니다. 배하정 기자입니다.
방학 특수를 맞은 서울 강남의 학원가. 늦은 시간에도 학원 곳곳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밤 열 시가 넘어서야 학생들이 쏟아져 나오고 도로 곳곳은 비상등을 켠 차량이 뒤엉켜 북새통을 이룹니다.
일단 아침에 단과를 듣고 공부하고 대충 밥 먹고 들어가서 저녁 강의 듣고 아침 아홉 시부터 학원 수업 시작해서 열 시에 끝나요. 밤 열 시.
방학이 곧 기회라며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수업을 한다고 광고하는 학원들. 수강료는 부르는 게 값입니다.
필수로 들으셔야 되는 수업이 있어요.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이시고 소득이 안 좋으실수록 더 들어야 되는 강의 수가 많아서 더 비용이 비싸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가장 인기 있는 강좌는 단연 의대 입시반입니다. 지난해 정시에서 의대 전체 정원의 절반을 배출했다고 홍보하는 이 학원은 작년 한 해에만 이천칠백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한 달 학원비만 이백만 원대에 독서실비와 급식비, 초고난도 문항을 선별했다는 콘텐츠 비용까지 합치면 다달이 나가는 돈이 삼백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그런데도 빈 강좌 찾기가 힘듭니다.
최상위권 애들은 대부분 의대고요. 왜냐면 요즘같이 좀 되게 혼란스럽고 취업도 잘 안 되는데 의대는 그래도 가기만 하면 되게 미래에는 보장되어 있는 거나 다름없으니까 추천도 많이 해주셔요, 선생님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고난도 강좌를 따라잡기 위해 최소 이 년 이상의 선행학습이 필요하다는 인식이 번지면서 회당 수십만 원의 과목별 사교육을 따로 받기도 합니다. 웬만한 형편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사교육비에 부모들은 당장 먹는 것, 입는 것부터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을 안 하다가 지금 아이들이 고삼이 되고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아르바이트식으로 취직을 하는 엄마들이 진짜 많아졌습니다. 이제 학원비 부담이 너무 많아지니까.
실제 사교육비 부담은 가계 생계를 위협할 정도로 커졌습니다. 지난해 초중고 사교육비는 역대 최고를 또다시 갈아치웠습니다. 저소득층마저 학원비를 더 썼는데 고소득층은 더 빠르게 늘어 격차는 벌어졌습니다. 모든 소득 구간에서 학원비가 온가족 식비나 주거비를 넘어섰고 특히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 가구의 중고생 사교육비는 식비와 주거비를 합친 것과 맞먹었습니다. 그런데도 학원비를 줄이지 못하는 건 학교 수업만으론 도저히 못 푸는 문제 몇 개에 바늘구멍 입시가 결정된다는 압박 때문입니다.
불안하죠. 킬러 문제나 준킬러 문제를 풀게 하기 위해서 학원을 보내는 게 사실은 그게 제일 큰 목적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인 문제들을 자기주도 학습으로도 충분한데 그 이상의 문제를 풀어내야 되니까.
대학 간판이 평생 임금을 좌우하는 현실. 갈수록 좁아지는 고용시장. 단 한 번의 낙오가 모든 것을 끝장낸다는 공포 속에 지난해 주요 대형 학원들의 연매출은 수천억 원까지 뛰며 유례없는 호황을 이어나갔습니다.
서울대 이제 몇 명을 갔다 이런 식의 입결이 나오는 것들이 그거는 사실 저는 이미 잘하는 애들이 가는 역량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대치에서 잘하는 학생들은 어차피 대부분 학원에.
기형적으로 성장한 사교육 환경 속에 교육은 희망이 아닌 거대한 장벽으로 다가옵니다. 이비에스 뉴스 배하정입니다.
네, 이렇게 사교육의 몸집을 키우는 건 결국 불안 그리고 공포입니다. 이 입시에서 낙오가 되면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는 불안감을 파고들어서 학생들을 끌어들이고 있는 건데요. 최근엔 탈법과 위법의 경계를 넘나드는 악성 마케팅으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사례가 상당합니다. 이어서 박광주 기자입니다.
한 인기 강사의 유튜브 채널. 변화하는 입시 환경에 맞춰 당장 이번 방학부터 공부 전략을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준비하면 안 된다. 즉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방식으로 준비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의대에 가려면 적어도 초등 고학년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의 수학을 배워야 한다고 부추기는가 하면
그럼 초등학교 육 학년이 얘는 중일이 되는 거예요. 그 아이들 기준으로 영 점 일 퍼센트 의대반에 들어올 수 있는 영 점 일 퍼센트 의대반을 시작하는 진도는 수원이에요.
시기를 놓치면 안 된다고 몰아붙이기도 합니다.
십팔 개월이 되는 친구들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둘째나 셋째들은 십팔 개월 되면 바로 와요. 근데 언어 발달이라던가 사회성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빨라요.
학생과 학부모의 불안을 파고드는 건데 수강생을 현혹하기 위해 불법 행위를 하는 사례도 상당합니다. 수능 화학 과목에서 소위 일타 강사로 꼽히는 박상현 씨는 수강생들에게 뜬금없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어떤 여학생 한 명이 와서 선생님 혹시 깜빵가요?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그냥 듣고 치웠어 나는. 근데 그 말이
수험생들이 많이 찾는 웹사이트에서 박 씨 수업을 듣다가 시험을 망쳤다거나 문제 유출 혐의로 구속될 거라는 소문이 돌았다는 겁니다. 여기에 외모와 인격까지 비방하는 게시물이 동시다발적으로 올라왔는데 알고 보니 경쟁업체에서 벌인 댓글 공작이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 이비에스 강사 등 피해자가 수두룩했고 게시물을 빠르게 퍼뜨리기 위해 용역업체까지 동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학생이 아니었구나. 아, 뭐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그때는 어, 화가 나더라고요.
이 같은 불법 마케팅은 시장을 교란할 뿐 아니라 학생과 학부모의 피해로 이어집니다. 허위 정보에 기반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불필요한 추가 사교육을 부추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택권이 이제 침해가 된 거 아닙니까? 이제 그 학생이나 그 학부모가 직접적으로 그 불법 댓글을 단 학원이나 선생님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마땅한 이제 청구 방안이 없다는 것도 좀 문제입니다. 지금.
최근 오 년 동안 공정거래위원회는 조직적 댓글 공작을 비롯해 합격률과 성과를 부풀리는 허위 과장 광고 등 오십 건의 사교육 불공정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서울에만 학원 숫자가 만 오천 곳을 돌파하는 등 업체 간 경쟁이 과열되는 상황에서 탈법과 불법을 넘나드는 불안 마케팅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불법 행위를 감행해서라도 수험생들에게 어, 이 강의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들을 사실 홍보를 해야 하는 그런 구조이고, 수백억 단위의 연간 굉장히 큰 영업이익의 어, 포션을 가지고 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그러한 이제 업계 관행이 사실 개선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정부는 사교육 카르텔과의 전쟁을 선언하며 대대적인 현장 점검에 나선 상황. 악성 마케팅의 폐해를 막으려면 불법 행위에 대한 엄정 대처와 함께 근본적으로는 공정한 기회를 보장할 수 있도록 입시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비에스 뉴스 박광주입니다.
네, 사교육비 연속 보도, 오늘은 사상 최대로 치솟은 학원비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부풀려지는지 하나하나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학원 하나를 보낼 때마다 교습비 부담 이만저만이 아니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르는 게 값인 부대 비용에다가 쪼개기 수강료까지 갖가지 편법을 동원한 꼼수 인상에 판을 치고 있습니다. 먼저 박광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 입시학원에서 현장 강의를 듣는 학생들만 살 수 있는 모의고사 문제집입니다. 교과서에선 볼 수 없는 초고난도 문항을 선별해서 유명세를 탔습니다. 한 달 학원비가 이백팔만 원인데 문제집을 사는 데만 칠십만 원에 가까운 돈이 더 듭니다.
교재가 공부에 도움이 되고 필수적이다 이런 것도 있는데 국어 같은 경우는 좀 필요 없는 게 이렇게 섞여 있거든요. 강매하듯이 하는 그런 게 좀 중간중간 껴있긴 해요. 선택이 안 돼서 좀 비싸가지고.
교육지원청이 정한 표준 교습비 기준으론 이 학원이 한 학생에게 받을 수 있는 돈은 최대 한 달 오십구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자체 제작한 모의고사나 교재 등 소위 콘텐츠 비용은 규제 대상이 아닙니다.
모의고사 같은 거는 그 학원에서 자체 제작하는 것은 제외합니다.
눈에 띄는 교습비는 그대로 두고 기타 비용을 통해서 가격을 마음대로 올려받는 건데 학생들은 거부하기가 어렵습니다.
과학탐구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재수종합반 학원 학생들 말고는 사실 지금 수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은 좀 교육과정 기반 어떤 창작물을 이 차 창작물에 불과한 어떤 자사 학원 콘텐츠를 좀 제한 없이 좀 무제한적인 어떤 이윤 추구를 했다.
여기에 자율학습을 지도하는 명목으로 추가 비용을 받거나 한 과목을 여러 개로 쪼갠 뒤 수업마다 따로 비용을 청구하는 이른바 쪼개기 학원비도 극성입니다.
백 분으로 이제 신고를 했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제 실제 수업에서는 뭐 한 육십 분 정도 수업을 하고 이제 나머지 시간에는 이제 자습을 준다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뻥튀기 돼서 이제 신고가 되는 경우가 왕왕 있고요.
사교육 부조리 실태를 들여다보고 있는 교육부는 집중 신고 기간 동안 콘텐츠를 끼워 팔거나 교재 구매를 강요한 사례가 서른한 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내 아이만 뒤처질까 불안한 심리를 악용한 꼼수와 편법 상술이 확산하면서 학부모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비에스 뉴스 박광주입니다.
네, 그런데 학원비를 올리는 구조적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 교육청들은 지나친 학원비 인상을 막기 위해서 교습 단가를 정해놓고 있는데요. 그런데 EBS 취재 결과 최근 오 년 동안 서울 지역에서 이보다 교습비를 더 받겠다는 요청이 사천 건이 넘게 접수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요청 대부분이 별다른 제재 없이 승인이 됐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가 뭔지 금창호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했습니다.
서울 목동의 한 학원이 홈페이지에 안내한 고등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 특강 프로그램입니다. 삼 주 동안 세 번 모두 아홉 시간 수업을 하는데 교재비를 포함한 학원비가 이십이만 원입니다. 일 분당 금액을 따져보면 약 삼백육십이 원을 받습니다. 관할 교육지원청이 정한 교습비 조정 기준 금액의 약 일 점 육 배 수준입니다. 하지만 제재 대상이 아닙니다. 학원비를 올리겠다는 요청을 교육지원청이 허용했기 때문입니다. 인상을 요청한 교육과정 서른세 개 가운데 스무 건이 승인됐는데 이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학원이 제시한 금액이 그대로 수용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개정된 학원법에 따라 교육지원청들은 교습비 조정 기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목과 수업 내용 등을 고려해 분당 교습비 단가를 정해놓는 겁니다. 학원에서 그 이상을 받으려면 교육청 심의를 요청해야 합니다. 이비에스 취재 결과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오 년간 서울 지역 교육지원청에 접수된 학원비 인상 요청은 사천이백여 건. 그런데 승인된 비율이 칠십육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 가운데 육십일 퍼센트는 인상안이 일부 조정됐지만 나머지 삼십구 퍼센트는 학원이 요청한 금액 그대로 수용됐습니다.
교습비 조정 기준의 취지가 무색하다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조정을 결정하는 위원회는 교육청과 학부모, 학원 관계자 등 최대 열한 명으로 구성되는데 학원 측의 인상 논리를 따져볼 만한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회계사분들이 자료를 준비해 오실 때 상한가보다 훨씬 더 높은 어, 학원비를 책정해야 하는 이유를 입증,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들고 오시는 거죠. 소송에 진행이 됐을 때 대체로 교육지원청이 다 패소하는 경우들이 누적되다 보니까 웬만하면 사실은 큰 갈등 없이 이런 것들이 수용되는.
심의 과정도 부실 우려가 있습니다. 사교육 일 번지로 꼽히는 강남 서초교육지원청에선 최근 오 년 동안 접수된 학원비 인상 요청이 이천오백여 건에 이릅니다. 하지만 회의를 열어 심의한 횟수는 여덟 번에 그쳤습니다.
이번에 이제 자료를 보니까 이 강남 서초 쪽이 올해만 육백사십 건이 넘는 그 사교육 그 조정 신청이 들어왔는데 이 조정위원회 한 번밖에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단 한 번의 회의에서 육백 건이 넘는 사교육비를 심의하고 뭔가 결정을 내린다는 거가 제가 볼 때는 얼마나 이게 부실하게 될 수밖에 없는가.
교습비 인상 요청 가운데 팔십이 퍼센트는 강남 서초와 강서 양천교육청에 몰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액 사교육의 밀집지로 꼽히는 대치동과 목동이 속한 곳입니다. 학원비를 억제하기 위한 교습비 조정 기준이 오히려 학원비를 끌어올리는 명분으로 이용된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비에스 뉴스 금창호입니다.
사교육비 연속 보도 이어갑니다. 학생들의 입시에서 가장 힘이 든 건 내 점수로 어느 대학에 갈 수 있을지 이 예측이 너무 어렵다는 거겠죠. 비교적 전형이 간단한 정시 모집에서도 대학마다 성적 반영 방식이 천차만별인데요. 오죽하면 입시가 도박 같다는 말까지 나오는데 불안은 더해지고 고액 사교육이 번식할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금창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험생들이 대입에서 쓸 수 있는 카드는 수시 여섯 번, 정시 세 번, 딱 아홉 장입니다. 그런데 대학마다 적어도 대여섯 개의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은 워낙에 다양하고 수능 위주 전형인 정시 모집조차 대학마다 산출한 환산 점수를 쓰면서 변수가 많아졌습니다. 혼자서는 원서를 쓸 엄두조차 내기 어렵습니다.
정답이 없는 그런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인하대다, 뭐, 뭐 서울대다, 무슨 대다 하면 그 학교마다 입시 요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준비를 해야 되는데.
다급한 수험생들은 사교육에 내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소수 정예, 맞춤형을 강조하는 입시 컨설팅 비용은 대체로 교과 학원보다 비쌉니다. 기본적인 상담조차 입금을 전제로 이루어지는 불공정 영업도 비일비재합니다.
일단은 그 비용 부담이 있으세요. 네. 사십만 원을 입금시켜 주시면 담당 선생님이 한 시간 안에 전화 드릴 거예요. 전화 예약이 아니라 입금 순으로 시간 예약을 좀 잡고 있어요.
이런 가운데 최상위권 수험생을 독점한 대형 학원은 컨설팅 시장에서도 유리해졌습니다. 수강생 점수를 표본으로 지원 대학 분포를 파악할 수 있어서 합격 예측도 쉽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재수종합학원은 지난해 입시에서 상위 여섯 개 의대 정시 입학 정원 백육십이 명 가운데 아흔 명을 배출했다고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사교육이 수집한 정보가 또 다른 상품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개별적으로 좀 학생들이 그 입시 전형을 알고 대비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의대가 사십 개인데 근데 이제 다 반영 방식이 다르고, 근데 이제 그것도 매년 기준이 달라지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원서 접수 직전에 이제 기준이 뭔지 알려주는 곳들도 있고 하니까.
원서 접수와 관련된 컨설팅 시장은 해마다 커져서 올해 일월 기준 서울시교육청의 진로진학 명목으로 신고된 교습 과정이 사천구백 건에 이르는 상황. 이 가운데는 국내 대학 진학을 위한 학생부 관리 명목으로 한 달에 무려 팔백삼십만 원을 받는 학원도 있었습니다. 고가의 컨설팅 시장을 정상화하려면 누구나 쉽게 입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대학마다 복잡한 성적 반영 방식 등을 고칠 필요도 있습니다. 이비에스 뉴스 금창우입니다.
네, 대학 입시가 복잡해지면서 사교육의 영역은 더 확장이 됐습니다. 이 대표적인 분야가 논술인데요. 학교 수업으로는 도저히 대비할 수 없는 문제들이 대거 출제되면서 사교육 의존도를 높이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교육비 연속 보도 배아정 기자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자녀를 둔 이 학부모는 올해 수시 모집 기회 여섯 번을 모두 논술 전형에 쓰기로 했습니다. 부족한 교과 성적을 만회할 수 있다는 기대 때문입니다. 그런데 학원 상담을 해보곤 깜짝 놀랐습니다. 대학별로 수업이 각각 열리기 때문에 원서 여섯 번을 쓰려면 여섯 개 과목을 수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논술은 학교를 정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많이 비싸고 이제 입시가 임박해 있을 때 준비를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개인 과외는 음, 한 달에 이삼백 되는 데도 있고 간절한 거를 이용하는 거죠.
올해 수시 모집에서 논술 전형으로 뽑는 인원은 수도권에서만 구천사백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삼백사십 명이 늘었습니다. 특히 서울 주요 대학 열다섯 곳은 논술 전형으로 수시 모집 정원의 십팔 점 이 퍼센트를 뽑습니다. 문제는 논술 시험의 유형과 채점 기준이 대학마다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학원들도 이런 상황을 이용해 불안감을 부추깁니다.
제가 여기 논술학원에서 여기서 십이 년을 있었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안 다니고서는 붙는 학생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학교들마다 약간씩 다 전략을 잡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난이도도 교과과정을 넘어서는 사례가 많습니다. 한 사립대학이 지난해 출제한 자연계 논술시험. 집합의 길이 등 대학에서 배우는 측도와 정수론의 개념이 적용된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한 교육시민단체의 조사 결과 지난해 서울 주요 대학 열다섯 곳이 출제한 논술과 구술고사 수학 문제에서 교육과정을 벗어난 비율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전년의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현직 교사 열일곱 명과 교육과정 전문가 두 명이 심층 분석한 결과입니다.
뭐 학교에서는 사실 논술 수업을 해주질 않으니까 대학교 논술은 일단 좀 어렵잖아요. 기본적으로 학교 내신 시험보다 훨씬. 학교에서 수업하기는 살짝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나.
그런데도 학생들이 논술을 포기 못하는 건 내신과 비교과 반영률이 낮아 학생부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전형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경쟁률이 수십 대 일은 기본이고 의학계열 등 인기학과는 수백 대 일에 이릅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다면서 앞으로 출제 당국의 입장이 아니라 수험생과 학부모의 눈높이에 맞춰 교육과정 내 출제에 대한 기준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하반기 예정된 수시 논술과 관련해서도 위법 사항을 폭넓게 조사할 방침입니다. 이비에스 뉴스 배하정입니다.